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간식이 비만의 원인입니다. 간식이 비만의 원인. 간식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 여러분들 뭐 다들 느끼시죠? 보이시죠? 그리고 드시죠? 네. 아, 간식이라고 하면은 뭐 우리 전통적인 간식이 뭐겠어요? 빵집, 떡집, 또 길거리 음식, 뭐, 어, 김밥집, 떡볶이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이게 이 정도가 아니고요. 요새는 뭐 와플집, 아니면은 빙수가 간, 간식이 됐더라고요. 빙수집, 디저트 카페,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집, 뭐 수없이 있죠. 또 기존에 이제 커피집도 많이 늘어났는데 커피집 보면요, 전부 다 다 간식을 팝니다. 또 고속도로에 휴게소 들려보세요. 그 전면에 나와 있는 그 가게들은요, <laughs> 전부 다 간식거리입니다. 뭐 여러분들 다들 드시죠? 저도 엊그저께 저기 여주 갔다 오면서 네, 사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간식거리가 굉장히 늘어나고 간식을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나는데요. 간식에 대해서요, 제가 전주 갔다 온 얘기를 한번 드릴까 합니다. 전주 그 가면은 유명한 데 있잖아요. 전주 한옥마을. 제가 오, 육 년 전에 한번 갔다 왔었고요. 그리고 작년에 또 갔다 왔거든요. 그 몇 년 사이에요, 엄청나게 보내, 변했더라고요. 오, 육 년 전에 갔을 때는 좀 썰렁했어요. 이렇게 뭐 관광객도 많지도 않았고, 그리고 대부분이 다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거였습니다. 그게 한복, 뭐 한지, 한국 공예품, 네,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그런 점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리고 한식집도 있었습니다. 전주 비빔밥을 주로 취급하는 한식집. 근데 이제 썰렁했죠. 근데 작년에 가보니까요, 무슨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까? 그냥 뭐 어마어마한 인산인해를 하드, 이루, 이루더라고요. 그리고 전부 다 줄 서서 뭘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줄 서서 이렇게 봤더니요, 전부 다 간식집이더라고요. 네, 간식집에 줄을 서서 <laughs> 그걸 간식을 사 먹, 사 먹으려고 줄을 서고 있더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문꼬치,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문어를 꼬치로 한 겁니다. 그리고 빵스크림, 네, 빵하고 아이스크림 합친 겁니다. 빵스크림. 그 다음에 만두에다가 새우를 넣었더라고요. 이거를 새우만두라 그래요. 이거 말고도요, 이게 뭐 제일 유명, 유명한 간식거리고요. 이거 말고도 많은 간식들, 간식거리들에 줄을 서서 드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간식이 많이 늘어나고 간식을 많이 먹는다는 것은, 네, 이게 우리 식생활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당연히 주식이, 예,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주식은 앉아서 하잖아요. 이게 간식으로 대체돼 가고 있는 거죠. 특히요, 이 현상은요, 여자들한테 훨씬 더 두드러집니다. 남자는 그래도 앉아서 밥을 먹는데 여자들은 이 간식으로 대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아침에는 커피 한 잔, 점심에는 브런치로 토스트나 와플, 저녁에는 뭐 과일이나 고구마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물론 빵이나 파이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변화는요, 주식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요, 간식은 이동하면서 먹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이전에는 없었던 현상이죠. 간식거리가 많다 보니까요, 걸어가면서 또는 서서 뭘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었습니다. 잘 보세요. 주위에서 보면요, 그게 과자일 수도 있고 빵일 수도 있고 하여튼 모든 무슨 간식거리 먹습니다. 아, 심지어는요, 지하철 또 버스에서 뭐 먹는 사람들 보세요. 뭐 아이들 먹이는 게 아니고요, 성인들이 다 뭘 꺼내 먹습니다. 저는 배를 탔더니요, 그 배 앞자리에 앉는 분들이 계속 뭘 이, 이 간식을 먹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이게 이제 이렇게 많아진 게 간식인데요. 간식이 장점이 있습니다. 네. 간식의 장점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네. 뭐 저도 이제 가끔가다 간식을 잘 찾는데요. 정말 맛있어요. 아, 또 자극적이기도 하죠. 좀 또 어떤 경우에는 한 가지 맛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식사를 차리면은 이게 한 가지는 아니잖아요. 뭐 반, 밥도 있고 반찬도 있고, 그게 뭐 탕이 됐든 뭐가 됐든, 아, 이렇게 반찬도 있고 그런데, 아, 이 간식인 경우는 이제 한 가지 맛이죠. 뭐 빙수면 빙수, 빵이면 빵, 뭐 파이면 파이, 이렇게 한 가지 맛입니다. 그거 하나는요. 첫째, 자극적이고 맛있다. 두 번째는 간식은요, 원만해서는 배부르지 않다예요. 그러니까 식사는 하다 보면 배불러지잖아요. 근데 간식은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먹다 보니까요, 그리고 이걸 한 번에 먹는 게 아니거든요. 왔다 갔다 하다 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먹다 보니까 배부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담을 훨씬 덜 느끼는 거죠. 거기다가 또 편리하기까지 해요. 이게 이제 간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먹을 수도 있고, 더 장점이 뭐냐면요, 혼자서도 먹을 수 있고요, 걸어다니면서 <laughs> 먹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식사보다는 당연히 저렴하죠. 이런 이제 편리성을 갖고 있는 겁니다, 간식이. 이렇게 장점이 많은 간식인데요, 이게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큰 단점이죠. 그게 뭐냐면 바로 간식이 비만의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언뜻 이해가 안 되시죠? 뭐 간식 조그맣고 별로 많이 먹은 것 같지도 않고, 이게 뭐 차려서 먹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게 비만의 원인이 되느냐. 차근차근 따져보시면은요, 여러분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간식 먹고 이거 뭐 제대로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죠. 네, 그냥 때웠다고 생각하시죠. 네, 때웠다고 느낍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허전하죠. 그러니까 뭔가 또 먹게 돼요. 첫 번째요. 두 번째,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배부르지도 않죠. 그러니까 자꾸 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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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게 됩니다. 그리고요, 근데 많은 간식거리에 또 이렇게 장점이라고 내걸기도 해요. 그게 뭐냐면은 다이어트에도 도움된다, 뭐 이렇게 내거는 간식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드시는 분들도요, 이거 다이어트 도움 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또 주섬주섬 이렇게 먹게 됩니다.
네 번째는요, 이 간식에 들어있는 그 음식 성, 음식의 성분을 보면은요, 대개는 이, 어, 빨리 소화가 됩니다. 예, 먹기도 쉽고, 어, 부드럽기도 하고 빨리 소화되고, 예, 그러니까 이게 포만감이 별로 없어요. 금방금방 소화가 돼버리거든요. 그리고 또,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예, 우리가 주, 이, 에, 식사를 하면요, 이거는 뭐 내가 잊어버리지 않죠. 내가 식사를 했다 안 했다. 근데 간식을 먹고 나면은 내가 간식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게 생각이 안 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집중해서 먹은 게 아니거든요. 그냥 주섬주섬 먹은 거지. 그러니까 간식을 했다는 생각조차도, 간식을 한 기억조차가 나지가 않는 겁니다. 자, 이게 뭘 얘기를 하겠어요? 그래서 간식을 많이 먹는 사람들, 네, 식사를 덜하고 간식을 많이 먹는 사람들하고요, 식사를 주로, 하, 주로 하는 사람들하고 비교해 보면은요, 간식을 주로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먹습니다. 네, 주식을 하는 사람보다요, 식사를 하는 사람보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식사를 많이 하니까 그게 더 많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주섬주섬 하다 보니까 그 양이 더 많다는 거죠. 그러면서도요, 늘 간식을 먹는, 간식을 주로 먹는 사람들은요, 이게 때웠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잘 먹었다는 느낌이 별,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먹기는 계속 먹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또 먹게 되죠. 네, 내가 제대로 먹었다는 느낌이 잘 안 들거든요. 뭔가가 충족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먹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간식이 비만의 원인이 되니, 그렇지만은 간식은 또 먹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체중 찌우지 않고 간식 즐기기를 하면 됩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은 주식과 간식을 다시 정의를 할게요. 주식이라는 건 뭐냐면은 제가 늘 요거만큼은 시간을 지켜야 된다라고 늘 말씀드리는데요. 기상 시간하고 딱 지켜야 될 게 요겁니다. 기상 시간, 그 다음에 일정식, 그러니까 같은 시간에 밥 먹기거든요. 이 같은 시간에 밥 먹기를, 근데 요 같은 시간에 밥 먹는 거는 반드시 요거를 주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뭘 먹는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시간만 중요하지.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아침에 시간을 정해서, 정해, 정해서 뭐 커피하고 토스트 한다, 커피하고 과일을 한다, 이렇게 넘어가도 관계없고요. 점심에 뭐 과, 과자를 먹는다, 이래도 상관없습니다. 하여튼 그 시간만큼은 반드시 지켜서 먹는다. 요걸 주식이라고 정의를 하고 이걸 지키면 되는 거, 되는 겁니다. 시간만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럼 주식이 아닌 거를 뭐라 그러겠어요? 그걸 이제 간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식사가 주식이고 간식거리가 간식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정의를 했었는데 다시 정의를 하시라는 거죠. 시간을 맞춰 먹는 게 주식이고 시간을 맞춰 먹지 않는 게 간식이다. 또 시간을 맞춰서 반드시 먹는 게 주식이고 그냥 먹고 싶으면 먹고 시간하고 관계없이 먹고 싶지 않으면 안 먹고 뭐 뭘 먹, 뭘 먹던 간에 예, 그, 그러면은 그게 간식이다. 야식도 간식이죠. 시간을 맞춰 먹은 게 아니니까요. 아, 요걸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아, 내가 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밤 여섯 시에 이제 저녁을 먹기로, 어, 저녁을 주식으로 먹기로 정했습니다. 그런데 일곱 시에, 종종 있는 일이죠. 일곱, 저녁 일곱 시에 친구랑 만나서 회식을 하기로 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네, 여섯 시에 뭘 먹, 뭐라도 먹습니다. 네, 뭐 떡 한 개, 뭐 빵 한 조각, 아니면은 뭐 김밥 한, 뭐 한두, 한두 개, 뭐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걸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럼 일곱 시에 먹는 건 뭡니까? 아무리 잘 차리고 정찬을, 정찬을 차렸다고 하더라도, 비싸다고 하더라도 그건 간식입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요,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고요, 시간 맞춰 먹느냐입니다. 그래서 시간 맞춰 먹는 거는 꼭 챙겨서 드시고 거기다 의미를 두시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간식입니다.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 자, 이렇게 주식을 정하잖아요. 네, 그러면 주식을, 네, 주식은 주식대로 잘 드시고요, 간식은 간식대로 잘 드셔도 됩니다. 네, 주식도 먹고 간식도 먹고 그러니까 간식만 먹는 거나 주식만 먹는 것보다는 더 많이 먹을 것 같잖아요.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주식 먹고 간식을 먹으면은요, 총량에서는 점, 아, 총량에서는 따로따로 먹는 것보다는 더 줄어들게 됩니다. 자, 살찌우지 않고 간식 즐기는 법 여러분들 아셨죠? 네, 주식 꼭 하시고요, 간식도 맛있게 즐기시기 바랍니다.